오늘은 숲속 같은 분위기가 나는 카페를 소개할게요. 포레스트 아웃팅스 카페입니다. 카페 안에는 식물원같이 초록빛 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분수대와 정원이 있습니다. 물속에는 금붕어가 헤엄치고 있네요. 카페 프런트가 넓습니다. 이곳은 브런치 카페라서 커피 음료와 샐러드, 다양한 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빵들이 맛있게 반겨주네요. 이거는 무화과 빵입니다. 곳곳에 나무 화분이 있어서 공기가 신선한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포토존입니다. 인스타 사진 찍기 좋은 곳입니다. 카페에 앉아 여유로움을 즐길 수 있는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
아직 오전이라 손님이 없지만 오후가 되면 좌석이 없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 포레스트 아웃팅스 카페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